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해리 스택 설리반의 대인관계 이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설리반은 1917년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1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합니다. 1922년에는 미국 신경정신과학 분야의 리더인 윌리엄 엘란슨 와잇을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남 후에 설리반은 그에게 정신과 의사로서의 명성을 가져다 준 정신분열증에 대한 연구들을 수행했습니다. 설리반이 정신의학계에 남긴 위대한 공헌 중 하나는 프로이드는 노이로제와 같은 신경증은 치료가 가능하지만 조현병 같은 정신증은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한 것과는 달리 설리반은 조현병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면서 책을 출판하고 강의를 하는 등 자신의 임상 경험과 치료 방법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설리반은 의사와 환자 사이에 신뢰관계가 형성되고 그것이 지속되면 조현병이 치료가 된다고 하면서 신뢰롭고 안정적인 대인관계의 의미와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설리반의 이런 공헌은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이 대세였던 시기에는 크게 각광을 받지 못했지만 프로이드의 전통 정신분석이 조현병이나 심각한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돕는 데 한계를 드러내자 재조명을 받기 시작했고 그 후 애착이론의 발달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설리반은 처음에 그의 이론을 Interpersonal Theory of Psychiatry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그가 생각하기에 Psychiatry, 그러니까 정신의학은 사람들 사이에 오고 가는 것에 대한 연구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프로이드가 인간의 내면을 분석하려고 했던 것과 상반되는 것으로 설리반은 자신의 이론을 대인관계 모델이라고 보았습니다. 설리반은 인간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갖고 있었는데요. 인간은 건강한 관계 안에서 존재하기를 원하는 사회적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프로이드가 인간은 내면의 핵심에 반사회적이고 매우 공격적인 특성을 가진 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회가 유지되게 하려면 인간의 동물적인 본능을 길들여야 한다고 본 것과는 다르게 설리반은 인간이 생산적이고 만족스러운 관계 안에서 자연스럽게 건강한 발달을 이루어 나갈 때 프로이드가 말한 것처럼 강한 훈육과 집중적인 사회화는 필요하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설리반에게 있어서 성격과 대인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었는데요. 성격은 성격이 드러나는 대인관계 상황과 분리되어서 연구되거나 관찰될 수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성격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대인관계를 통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리반에게 있어서 연구의 단위는 각 개인이 아니라 대인관계 상황이었습니다.
설리반이 대인관계 이론을 통해서 설명한 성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리반은 성격을 에너지 체계라고 개념화했는데요. 이 에너지 체계는 긴장으로 존재하는 에너지와 에너지 변환, 즉 행위로 존재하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긴장 에너지를 욕구와 불안으로 더 나누었습니다. 설리반의 대인관계 이론에서 욕구는 결합의 특징을 가지며 욕구를 줄이기 위해 특정 행위를 필요로 합니다. 설리반은 욕구와 관련해서 통합경향 개념을 소개했는데요. 통합경향이 무엇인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유아가 매우 배가 고파서 웁니다. 그래서 엄마는 젖을 먹입니다. 이때 배고픈 유아만 이익을 얻은 걸까요? 설리반의 설명에 따르면 출산 후 엄마의 젖가슴은 호르몬 작용 때문에 모유가 차올라서 모유를 짜내는 것이 필요한데 우는 아기에게 젖을 먹임으로써 유아는 젖을 먹어 배를 채울 수 있고 엄마는 젖가슴에 느끼는 통증을 덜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이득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이런 상호작용을 하면서 유아와 엄마 사이에는 유대가 강화되고 친밀감도 생기는데 이렇게 배고픔도 달래고 친밀감도 경험하려는 것이 인간의 통합 욕구라고 설리반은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유아는 배가 고플 때, 주변 소음이 시끄러울 때, 낯선 사람이 있어서 긴장될 때 느끼는 두려움을 해소하고 엄마와 친밀감을 느끼려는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통합 경향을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설리반은 유아가 경험하는 불안에 대해서도 많은 주목을 했는데요. 설리반에 따르면 불안은 배가 고플 때 또는 낯선 이가 있을 때 느끼는 두려움처럼 유아의 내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불안이 외부로부터 경험되어지는 것이라는 정의는 대인관계 이론에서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설리반은 주 양육자의 불안을 유아가 그냥 흡수한다고 보았습니다. 불안을 느끼는 유아는 배고플 때 두려움을 느끼면서 통합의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우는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웁니다. 그래서 주 양육자가 달래주기 위해 가까이 가지만 이때 유아를 불안하게 한 것은 주 양육자의 불안이기 때문에 유아는 더욱 불안해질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의 불안은 전혀 적응적이지도 생산적이지도 않고 두려움처럼 통합의 욕구를 불러일으키지도 못한다고 설리반은 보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유아는 엄마의 불안을 흡수하는 걸까요? 많은 다른 심리학자들처럼 설리반도 정서는 전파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나 유아는 양육자에게 보살핌을 받아야 하는 의존성 때문에 양육자의 정서 상태에 더욱 민감해서 만약 엄마가 안정되어 있고 편안한 상태이면 두려움이나 긴장감 그리고 친밀감 사이를 평화롭게 왔다 갔다 하지만 엄마의 불안을 흡수해서 유아가 불안할 때는 껴안아주는 것도 먹여주는 것도 재워주려고 하는 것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안은 분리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 불안을 줄이기 위해 특정 행위를 필요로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리반은 불안과 관련해서 성인이 갖는 해체 경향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성인이 불안으로 인해 생각하고 대화하고 학습하고 친밀감을 쌓는 등의 일상적인 수행 기능들이 멈추거나 최적화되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데, 이 해체 경향으로 인해 복잡한 사회적 상호작용은 더더욱 어렵게 되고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려는 욕구도 충족될 수 없게 됩니다. 설리반의 성격 이론에는 몇 가지 중요한 개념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성격의 네 가지 측면, dynamism, 자기체계, 보안운영, personificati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dynamism은 전형적인 행동 패턴을 뜻합니다. Dynamism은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신체의 특정 영역과 관련이 있는 dynamism인데 배고픔, 목마름과 같은 신체적 욕구 만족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긴장과 관련이 있는 dynamism이고 다시 세 가지 하위 dynamism으로 나뉩니다. 앞에서 해체 경향, 결합 경향을 설명을 할 때 사용된 용어인 conjunctive와 disjunctive가 다시 나오는데요. Conjunctive dynamism은 두 사람의 가까운 개인적 관계에서 나타나는 것으로서 친밀감이라고 불립니다. 이 친밀감은 대인관계 발달은 촉진시키고 불안과 외로움은 감소시킵니다. Disjunctive dynamism에 대해 설리반은 개인이 적들과 함께 살 때 느끼는 감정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증오, 악의를 말합니다. Isolating dynamism은 욕정을 말합니다. 욕정은 친밀한 대인관계 없이도 만족될 수 있는 자기중심적인 욕구입니다. 친밀감이 다정함과 사랑을 전제로 하는 것과는 달리 욕정은 오로지 성적인 만족에만 기반하기 때문에 만족을 위해 다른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성격과 관련한 두 번째 개념은 자기체계입니다. 자기체계는 dynamism들로 구성되어 있고 주 임무는 불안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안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지속적인 행동 패턴들을 자기체계라고도 합니다. 자기체계는 우리를 정의하는 것이고 우리의 자아상이기도 한데 불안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는 것이 주 임무이다 보니까 안전 모드를 너무 강하게 작동해서 성격 변화를 저지하기도 합니다. 자기 체계가 경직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Security Operation 개념인데요. 자기 체계와 불일치하는 경험들이 안전을 위협할 때 Security Operation을 사용해서, 그러니까 보안 운영을 해서 자기를 보호하게 됩니다. Security Operation에는 Dissociation과 Selective Inattention이 있는데요. Dissociation, 그러니까 해리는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을 말합니다. 또는 자신이나 자신의 성격과 연관이 있는 어떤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의식적인 반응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개인은 머리가 아플 때 모니터 스크린을 탓할지도 모릅니다. 두통은 너무 오랫동안 모니터를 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서 집에서 일어났던 일 때문에 머리가 아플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대신 눈에 보이는 물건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Selective Inattention은 불안을 일으킬 것 같은 위협적인 일들을 아예 무시하는 것입니다. A씨는 아주 작은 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실수로 인한 문제를 완전히 무시하고 그 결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과의 눈맞춤도 피합니다. 실수를 한 것은 알지만 불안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자기 체계는 불안에 대처하면서 자기에 대한 의식적이거나 무의식적인 개인 이미지를 발달시키는데 그것이 바로 personification입니다. Personification은 우리가 우리 자신과 세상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어낸 정신 이미지이고 처음에는 불안에 대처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다시 불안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불안에 대처하기 위한 방어가 불안을 줄이기도 하지만 현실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 personification이 있는데요. Good me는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좋아하는 모든 것이고 세상과 함께 나누고 싶은 우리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좋은 나, 좋은 페르소나 또는 자신에 대해서 좋아하는 것들, 다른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것들입니다. Good me는 불안이 없는 주 양육자, 환경과의 관계를 통해 형성된다고 설명했습니다.
Bad me는 부정적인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심지어는 가능하면 자기 자신도 알지 못하게 하는 자기의 측면들입니다. Bad me는 부정적인 피드백으로 인해 점차적으로 발달되기도 하고 사회적 관계나 상황에서 자신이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으로 인해 형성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창피한 순간을 떠올리거나 죄책감을 경험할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나쁜 부분을 깨달으면서 불안을 느낍니다. Not me, 나 아닌 나는 한 개인이 갖고 있는 성격의 무의식적인 측면들의 조합입니다. Not me는 공포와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불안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사람들은 not me가 자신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시간을 들이고 애를 써서 피하고자 하는 불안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설리반의 성격 이론의 핵심은 인간은 외부로부터 오는 불안을 통제하고 자기를 보호하는 각자의 정신기능 체계인 자기체계를 갖게 되고 그것에 근거해서 대인관계를 맺는다는 것, 그리고 성격은 고정된 실체로 개인의 내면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대인관계 맥락 안에 존재하면서 주변 환경이 바뀌면 성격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설리반은 사회적 상호작용과 대인관계가 성격 발달에 키 역할을 한다고 설명하면서 성격 발달 7단계를 상정했는데요. 그 중에서 청소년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청소년기에 마주치게 되는 혼란들이 성격의 많은 부분을 형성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대인관계 맥락에서 7단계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아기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대략 1세까지의 기간입니다. 설리반은 인간 성격의 발달 과정은 태어나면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심리학자들이 유아기와 아동기의 심리 발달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는 달리 설리반은 나중에 일어나는 발달이 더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아동기 발달은 약 1세부터 4세까지 일어납니다. 이때는 말을 하고 대화 능력이 향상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발달 요소입니다. 유아기 때처럼 엄마는 여전히 가장 중요한 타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시기의 아동은 상상의 놀이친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들의 불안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의 학령기는 약 4세부터 8세까지 발달합니다. 이 시기에는 아주 다양한 놀이친구가 생기고 충분한 사회화 기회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학령기 단계의 아동들은 친구들과의 경쟁과 협력을 추구합니다. 그것이 불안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청소년기 이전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한 명의 또래 친구와 친밀감을 형성하고 협력하는 것입니다. 한 명의 베프를 갖는 것은 이 시기에 매우 중요한데요. 그것으로 인해 자신을 타인이 좋아하는 가치 있는 존재라고 인식하게 되는데, 그것은 다음 단계들에서 다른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발달시키는 것을 돕습니다. 초기 청소년기는 약 13세에서 16세 정도까지 발달하는데, 이 시기에는 성별이 다른 또래와 친밀감이나 협력 욕구 또는 성적인 매력을 느끼고 친밀감 욕구는 욕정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설리반은 이 시기가 성격 발달에 있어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 시기에 친밀감과 욕정의 다이나믹을 잘 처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렇게 잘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성인기에도 똑같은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후기 청소년기는 부모의 통제와 청소년의 독자성 사이에 균형을 맞추는 것 때문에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고군분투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친밀감과 욕정이 섞여 있는 것이어서 같은 사람에 대해 친밀감과 욕정의 욕구를 모두 성취할 경우 성공적으로 이 시기를 경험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단계인 성인기의 특징적인 욕구는 중요한 한 사람과 안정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고, 가족, 경제적 안정, 경력, 사회화도 성인기 성격 발달에 기여합니다. 네, 이렇게 설리반이 성격 발달 7단계별로 욕구와 대인관계적 측면을 어떻게 접목시켰는지 살펴보았는데요. 각 단계별로 성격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상이 바뀌는 것, 그리고 성인기에는 더 다양한 요소가 성격 발달에 기여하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네, 설리반의 대인관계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설리반이 조현병 치료는 가능하다는 신념을 갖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의 대인관계 이론의 주요 개념들을 모아서 설리반이 갖고 있던 신념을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의사는 환경 때문에 환자가 경험하는 불안과 사회적 소외로 인한 어려움을 줄이고 환자가 가진 인간의 통합 욕구를 발현시켜서 환자가 윈윈하는 경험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회 과정에서 굿윌을 발달시키도록 지지하는 상호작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의사와 환자 사이에 신뢰관계가 형성되고 그 신뢰가 지속이 되면서 조현병은 치료되는 것입니다. 조현병 치료에 대해 잠시 살펴볼 텐데요. 우리는 조현병 당사자입니다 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의 일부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속에서 조현병 당사자 인권운동단체에서 일하는 분의 말씀을 통해 당사자 본인들을 위한 조현병 치료의 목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대학을 다니다가 발병을 하면 뭐 입원 치료가 됐든 치료를 받고 대학으로 돌아갈 수 있어야 돼요. 직장을 다니다가 발병을 하면 내가 단기적으로 치료를 받고 회복을 해서 다시 직장으로 돌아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이 발병의 과정에서 제대로 시스템이 없으니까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애니메이션 제작자 일을 하던 사람이 정신재활 시설에 들어가면 색칠놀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 정도로 수준이 달라요.
조현병 환자들 인구 숫자만큼의 다양한 회복의 길이 있고 이 지원을 위해서는 아주 다양한 스펙트럼의 재활 서비스가 필요하고 직업 재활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힘들고 외로운 조현병 당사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들은 좋은 사람이 좋은 치료라고 믿습니다.
네, 조현병 치료는 시설에 수용되거나 약물로 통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발병 전에 당사자가 영위하던 일상생활 기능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마다의 일상생활로 돌아가도록 회복을 돕는 것이 치료입니다. 치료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것들 중 세 가지를 보면 첫 번째는 약물 복용입니다. 자기 통제가 되지 않는 상태이면서 임의로 약물 복용을 중단하는 것은 위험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약물은 임의 중단 없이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재활 서비스입니다. 조현병 당사자들이 고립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일상생활로 복귀하도록 지지해주는 정책과 방안, 사람들과 단체에 의해 제공되는 서비스들입니다. 세 번째는 환영 또는 환청과 현실을 구분하려는 당사자의 노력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두 편의 영상을 통해 볼 텐데요. 첫 번째 영상은 조현병이 있으면서도 노벨상을 받은 존 내쉬의 삶을 영화화한 뷰티풀 마인드에서 존 내쉬가 자신의 환영이 현실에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자각하는 순간을 담은 것이고, 두 번째 영상은 한 조현병 당사자의 환청을 구분하려는 노력을 담은 영상입니다.
그들과 있던 시간을 돌이켜보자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는데, 아내의 차를 맨몸으로 막고 그가 꺼낸 말.
Marcy can't be real. She never gets old.
Well, you've been a very good friend to me. I won't talk to you.
그와 그녀에게 작별 인사를 하는 존.
Same goes with you, baby girl.
에구 어째.
Goodbye. Goodbye.
환청이 누구 때려라, 누구를 욕해라 그랬어요.
うん。うん。
집에서 때려 부시고 그랬어요.
어,
환청이 들어가고 때려 부숴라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꾸. 9년 동안 하다가
ね。
10年の間そういうことがあって、지금 현재는 어떠세요?
で、今はどうですか？
지금 환청이 없어요. 고쳤다.
아, 고쳤어요? 아, 고쳤어요? 어떤 식으로 고치셨어요?
아,
今はなくなったそうです。
おう。
今は治したそうです。
이게 환청이 걸리면 밤 12시에 소리가 나잖아요.
へえ。
うん。
그러면 문을 여는 거예요.
うん。
아, 나 혼자 있구나.
아,
또, 내 주위에 나 혼자 있구나. 아, 이건 환청이구나.
うん。いや、素晴らしい。
아주 훌륭하시네요.
무카이아치 씨는 환청과 현실을 구분하려는 노력을 응원해줍니다.
조현병 치료를 위해 이제는 우리 사회도 변화해야 하고 노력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관련 영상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카드로 삽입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간 당사자가 어떤 존재냐면 그 모순 안에서 스트레스를 흡수해버리는 사람이 돼요. 예. 그 나머지 구성원은 상대적으로 당사자한테 원인을 전가해버리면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뭐죠? 약간은 평화가 유지가 돼요. 이제 이게 사회로 확장이 되는 거죠. 예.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한테 문제를 개인의 문제로 던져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면에 있었던 사회적 원인이라든가 환경에 가지고 있는 폭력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회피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굉장히 가해자 중심주의의 사회가 돼버렸어요, 지금은.
社会が生きづらくなると、統合失調症の人たちの声は死ねとかお前はダメなやつだという攻撃的な声になりますし、非常に仲間が増えて、非常にいい人間関係の中にいると、お前頑張ってるな、お前いいやつだぞという声に変わりますね。で、特に統合失調症とかいう持つ人たちは社会の影響をとても受けやすいので、カナリアのような存在だと私は思ってますね。社会のいろんな歪みがその人に現れた時には、それはその人の問題以上に、社会はどう変わるべきかというふうに自分事として捉え直す発想がとても大事になってきていると思います。
네, 프로이드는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조현병을 의사와 환자 사이의 신뢰로운 관계를 통해 치료할 수 있다고 했던 설리반의 대인관계 이론에 대한 소개를 마치면서 설리반 정신을 요약 정리해 보았습니다. 통합 경향을 가진 우리 인간은 서로 연결하고 연대하며 공존할 수 있는 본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유아기나 아동기 때 우리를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는 엄마의 존재는 매우 중요하지만 인생 초기에 불안한 엄마와의 관계를 경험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를 고정불변인 상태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성장하면서 동성 친구, 이성 친구, 친구 집단 등 불안 대신 행복을 경험하게 하는 대상들을 만남으로써 내 안에 좋은 나를 다시 만들 수 있기도 하고, 결혼으로 내 가족을 만들거나 경제적 안정을 누리거나 취미나 경력을 다지거나 좋은 친구들을 만나면서 내 안에 좋은 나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경직된 자기 체계 안에 머물면서 이것이 나다 하고 고집을 세우는 대신 좋은 환경에 자신을 노출시키고 서로 윈윈하는 대인관계 속에서 사랑과 감사함을 경험하면서 좋은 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개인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는 정신질환을 개인의 문제로 치부하고 꼬리표를 달아 낙인 찍어 분리시키는 역할에서 벗어나 우리가 사회 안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정책과 방안들을 수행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